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석구쌤입니다. 위험물의 저장, 제조, 취급 등 각종 현장에서 안전하게 관리하고 감독하는 업무에 필요한 국가기술자격증이 바로 위험물산업기사인데요. 제조업, 물류, 화학공장 등에서 활용도가 높고 전망도 좋은 자격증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국가기술자격증이다 보니 누구나 응시할 수 있는 것은 아닌데요. 오늘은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고 기준을 충족하지 않는 경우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정해놓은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은 관련 학과로 전문대 이상 졸업한 학력을 보유하고 있는 분이라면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에 해당하는 관련 학과로는 산업안전, 산업안전시스템, 화학공업, 화학공학 등이 있어요. 만약 본인이 졸업한 학과가 해당하는지 확인을 하고 싶은 분이라면 한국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 큐넷에서 자가진단을 통해 확인을 할 수 있으니 체크 한번 해보길 바랍니다. 또한 동일 유사 분야로 이 년 이상의 실무 경력을 갖고 있다면 마찬가지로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어서 경력 확인서를 준비하면 됩니다. 이처럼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정해놓은 학력 또는 경력 기준을 충족한다면 여러분은 바로 시험에 도전을 하면 돼요. 하지만 문제는 학력 또는 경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는 과정을 진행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자이면서 경력이 있지만 이 년이 되지 않았거나 인정되는 분야가 아닐 경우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 상황에서 학점은행제를 통해 총 사십일 학점 이상 보유하게 된다면 학력과 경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더라도 동일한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춰 바로 시험에 도전을 할 수 있어요. 학점은행제에서는 한 학기에 수업으로 들을 수 있는 학점은 이십사 학점으로 제한을 두고 있어서 수업으로만 모든 것을 하려고 한다면 두 학기 약 칠 개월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수업과 함께 추가 학점으로 등록할 수 있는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으로 기간을 단축하는 것이 가능하죠. 결과적으로 단 십오 주 만에 고등학교 졸업자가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빠르게 갖출 수 있는 겁니다. 무조건 학력과 경력 기준을 충족하지 않는다고 해서 모든 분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춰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전문대를 졸업한 학력을 가지고 있다면 이전 대학에서 이수한 과목들을 가져와 전적대로 등록을 할 수 있어서 바로 시험을 볼 수 있는 요건을 갖출 수 있죠. 만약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학력을 보유하고 있는 분 중 비전공자의 경우 꼭 위험물산업기사를 취득하는 것이 목표로 하고 있다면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일하게 사십일 학점을 모으면 되는데요. 참고로 사십팔 학점을 모으게 된다면 기사시험까지 도전을 할 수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해보고 시험 등급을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과 함께 학점은행제를 활용한 대안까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필기시험 과목이 변경됐다는 점까지 이번 영상을 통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기반으로 빠르게 위험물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추고 싶은 분이라면 오른쪽 위에 있는 번호 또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에게 맞는 빠른 방법으로 학습 계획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플TV 학점은행제 학습 멘토 석구쌤이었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